인천 어린이 놀이축제 놀이마당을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음껏 놀 준비 되었어요?
어린이날을 맞아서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 주최하고 저희 같이교육 단체에서도 함께 참여하고 있는 인천 어린이 놀이축제인데요.
무엇보다 아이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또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교사들이 그 분야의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재미있어 할 만한 기획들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교사들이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교육적으로 좀 의미가 있는 활동들이 많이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재밌어요! 선생님이 페이스 페인팅도 이렇게 얼굴에 예쁘게 그려주시고 어린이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나와주셔서 저희를 위해 봉사하시는 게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올해 같은 경우에 저희는 총 세 개의 테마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놀이의 과거, 현재, 미래의 테마로 준비를 했고요. 놀이의 과거는 전통놀이 체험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제기도 차보고 떡매도 차보고 굴렁쇠 굴리고 뭐 신발 던지기, 널뛰기 등등 평소에 아이들이 하지 못했던 체험들, 또 과거로의 시간여행이라는 컨셉으로 아이들이 전통 의상을 입고 인생 네컷 촬영을 하는 행사도 기획을 했습니다.
저는 그중에서 현재 우리 이십일 세기 현재의 아이들이 좋아하는 보드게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행사가 영유아 아이들이 많이 참여하기 때문에 영유아 아이들의 어떤 소근육 발달과 균형 감각을 기르기 위한 놀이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아이들이 놀이라고 생각하면 일단 즐거움을 얻고 그 즐거움 속에서 큰 집중력, 그리고 그 집중력 속에서 배움이 있기 때문에 놀이와 교육은 어떤 에듀테인먼트로서 꼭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미래 부스를 담당하였는데요. 미래 부스에서는 에듀테크를 도입한 건데요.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 그리기와 또 스마트폰을 접목하여서 내가 그린 그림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화로 바꾸어서 움직이는 걸 직접 경험해 보는 활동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동기유발, 오늘 신나고 재미있는 경험을 하는 걸 목표로 하였습니다.
호모 루덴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놀이하는 인간이라는 뜻인데요. 놀이하는 모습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좀 아이들이 재미있게 학습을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좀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학습과 놀이를 연계를 시켜서 교육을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했고, 그래서 지금 저희 연구회가 지금까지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놀이가 가지는 장점은 무엇보다 아이들이 활동에 굉장히 몰입할 수 있고, 활동을 통해서 즐거움을 느끼고 그것을 통해서 또 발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만들기 할 때도 참 대화를 많이 해주시고 아이들한테 관심을 갖고 하나하나 도와주시는 모습에 있어서 아, 더 그래서 다른 어떤 곳보다도 즐겁게 참여를 할 수 있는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주고 어린이날을 또 기념할 수 있는 뜻깊은 날이 된 것 같습니다.
아이들하고 함께 할 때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그 뿌듯함이 가장 좀 저희가 교사로서 보람을 느끼게 하는 원동력이라 생각하고.
저와 일 년 동안 같이 지냈던 아이들이 좋은 기억으로 남는 그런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아이들과 교실에서 수업할 때 재미있게 수업을 할 수 있고 또 아이들이 배울 수 있고 추억을 만들 수 있고 이런 선생님이 되면 좋겠다.